안녕하세요. 리썰 EPS토픽의 리썰입니다. 43과 철근을 옮겨 놓으세요. 문법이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문법은 지요, 어, 네팔리바사마, 니, 운척기, 테스토얼터마, 아, 프로요 거론을 섞인 척, 번아운의터리카차인 써질로처, 뭐, 끄리압법, 비세선, 고언터마, 보이코타, 요니깔레러, 지요마트레라크네요 자, 안돼요 후더이나, <놀람> 바로 후더이나니 번노 골라기 안데 지요 안되다다니칼래로 지요라크네, 잘았겠구자. 자 가세요 자누호스 자누훈척기 번노 골라기 가시지요. 어? 자 드세요 카누호스 코스타 카누훈척기 번노 골라기 드시지요. 어, 예슬이 번느 사겠자 어따와, 이제, 네팔리 바사마, 고인어러, 게이 이, 이, 라 소대로 띠오 뻗가거는 골라기 고인어러, 어, 번천이, 띠 얼터마 번이 요치요 쫄라오는 섞인척. 자, 어제 일찍 잤다, 희조 짜레 숯대, 꼴터. 자, 희조 짜레 숯두는 버연이, 고인어러, 어, 예스터에 번골라기 어제 일찍 잤지요 어, 번나 사인사 자, 소고기를, 안 먹다. 아? 소고기. 이 예, 소고기 짜의요 요... 카우. 버프. 어 카우. 요 법. 고 마수. 마수. 요 소고기 카누 훈너. 소고기 카누 훈너니 호인어랍. 예설이 번호 골라기 소고기를 안 먹지요. 어, 예설이 번호 섞인 자. 자, 요 어비아스 기타마, 셀프 스터디 기타마. 아보 에코 뭐 비버러노이요 예, 차이 요. 그래서 리 테이블마 번나이 콜레 뭐라고 했고지요. 예, 요 크리아포, 비세사. 다니깔레로 지오라크네. 예, 혹데세 알다. 타훈우. 타훈천이 번노콜라기 알지오. 자, 보다 헤르누어. 헤르누훈천이 번노콜라기 보지오. 자, 작다. 사노천이 아, 번노콜라기 작지오. 크다. 플로차니 번더블락이 크지요. 또로 요남 남자인 언팀 억체르마 요 면전 마시틴 처번에 이라케러 이지요. 학생이지요. 그래서 비티아르티 호니 예절이 번났서 괜찮. 또라변전너버있거나 뭐 수월 마트레 요 의사 아요 수월 아 전이 받침마 변전 차이러니 떼티벨라 쟁. 태티거의 지요 마드리라 그네요 의사 지요 닥터 호니 예설이 만났습니다. 자 아르코우다론 하미헤롱 거래처에 물건을 보냈지요 거래처 어요요 비즈니스 거르네 아르코 컴퍼니 자 거래처 번저 거래처 띠러 사마 버타노 버연이 자 작업장을 정리하고 있지요 작업장 깡 거르는 타운 밀라우더의 훈훈천이 언더콜라기 작업장을 정리하고 있지요. 자, 바루시는 인도네시아 사람이지요. 바루지자의 인도네시아 만체호니번더콜락이 사람이지요. 이 언띠 먹첼마 받침천이 면전처 대설레 이 라켓버치지요. 어, 원장. 자, 요 표준교제마 뭐했고, 우다런 해롱. 자, 포장은 다 끝났지요. 끝나다, 다니까레라 끝났지요. 패킹, 서퍼에 시티온이 네, 크기별로, 사이, 별로 짜인 어느 살, 사이즈 어느 살, 분류해서 추다에러 포장했어요. 패킹 거래. 자, 거래처에 보낼 물건은 지금 싣고 있지요. 저, 비즈니스 거르네 컴퍼니마 퍼타운에 사만, 얼레 로드 거르더이 천이. 아니요, 어허. 아직 어일레서머 상자를 묶고 있어요. 박스 만더 있죠. 오, 자, 패스로다럼 이게 내일 출하할 물건이지요. 자, 요 짜이 볼리 뻗타운우버르네 사만 호니. 네, 맞습니다. 오, 서이오 티코. 오, 이스콜더 자, 그러면. 그림을 보고 지어를 사용해서 대화를 완성하세요. 오, 사인. 요헤른다길리 오, 요 칼리타마 꿰 썩다 쩔라운네 버네러 플러스노천이 네, 저밥 헤레러 라크너서크노차. 데서일레 머일레 서머에딘추 액진비디오로크노스 아니 더바이꽃 아프노이 노트마 요 저밥 레크노스. 저번 레크누 벌기. 자, 그럼 저랑 같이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물건은 크기별로 사이트함이 어휘코 클래스 고그라 야 거르는 저번에 이 떠스빌만 이제 분류하다. 분류하다. 블루 출다운 후띄었었다야 나오너 썼죠. 데스크서테이 저번만 내 분류해 놓았어요. 어출다이러 라케. 아이콜레, 아, 물건은 크기별로 분류했지요. 1번. 네. 불, 유, 해, 지, 요. 음, 예서리 레크나서 괜찮. 자, 2번. 자, 상품은 모두 상자에 4만 장이 서퍼이 박스만. 자, 예, 예 아운에 썼다, 깨호, 번에러, 개스, 거르는 꼴라기. 예, 떠스빌, 헤레러, 얕, 거르는 번이 썼고는 웃서 어타와, 저번만. 네, 포장한 후에 담아 놓았어요. 오, 패킹, 거래, 퍼치, 비트러, 라케, 번너 꼴라기. 담다, 원내 썼다. 썰라에러. 네 상품은 모든 상자에, 담, 앗, 지, 요. 네설이 레크나 썼겠죠. 자, 이 차에 시다 시다. 이 비긋 고 시다. 그래서 이자 물건 모두 차에 실었지요. 소리 <laughs> 실었지요. 이 네. 시다고 어, 아다르브 썼다 차에 받침 드. 비긋 보였다더니 바스이 번다 게리 짜요디르마 체인지 거래로 실었지요 우짜라 서질로 호스 번에러 테스트 버리 버렸던 문자. 네 이제 출발하시면 됩니다. 고 어버 니스킨다 문자. 자 아르코 케스천 번이 <laughs> 해로. 요 번이 접아 고 마그 헤레러 예앙 아운에 썼다. 그리아버 게스거르나 섞인 자, 더러, 플러스너장쟁이요 지오고 루프마 버리브로탄거르로뻘자 뭐, 서머에 든추 요 비디오 로크노스 기타마 저바 레크노스 데스퍼지 페리플레이 거르노스 네, 저바 레크노버요? 자, 같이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저바 베롱 저, 엔서코 바구 헤른다 네, 가구 공장에서 일하고 있어요 오 펀니 초코팩토리마 깡거르더이츠 그래서 뭐에 네, 네팔리 바사마 팩토리 아펀니 초코팩토리마 깡거르는 훈천이 요짜인 수아바비천이. 그래서 이래 가구 공장에서 일하지요깡거르는 훈천이 예설이만나석 끼자. 자 아니요 이번에는 고향에 못 가요. 어허 예스빨리깡마자어 썩더니요. 썩더니요. 그래서 이래 예스발리 비다마 비다운다 가우마 잔우훈천이 요짱이 스와바비천이. 그래서 이제 이번 주가 때 고향에 가지요 가다 잔우훈이 다니깔레러지요 뭐라 그네요. 그래서 저번번니 예설이 이렇게 고쳐 자, 이것으로 문법 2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43과 대화 2 수업을 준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만나요. 바이바이.